5, 6, 7, 8. Section 1. Urumba u r u m Side behind side cross. Side together u r u cross. Hold. Count 1, 2, 3, 4, 5, 6, 7, 8. Section 2. 왼발 왼쪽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오른쪽 사분의 턴 포드 포드, 포드 오른발 스커 Count one, two, t 섹션 1, 2 연결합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3 오른쪽 다이버 o u n g y o 스 n g y o u 스카우트, 스테, 스테, 이카우트스텝스카트스카운트 스카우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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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스 세븐 에잇 원, 투, 쓰리, 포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 섹션 4 제니스 박스 오른쪽 4분의 1턴 크로스 백 4분의 1턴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라 리커버 4분의 1턴 사이드 라 리커버 count 1 2 3 4 5 6 7 8 섹션 번에서 4까지 풀 카운트입니다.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

오늘도 즐거운 라이트 댄스 하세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